유심심입니다. 저 오늘 스키장 가요. 부어가지고 아주 일단 늦었으니까 빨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쉬어, 숨쉬어. 안녕. 벌써 힘들다. 벌써 힘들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전 도착했어요. 저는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뭔지 알죠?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까주세요, 짠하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근데 여기 전자레인지 있어서 좋다.
첫 끼다 진짜.
짠! 연결 안 된.
짠.
와! 씨, 너무 꿀맛.
이렇게 해도 돼. 삐처리 할 수 있어. 아, 너무 맛있잖아.
아우.
어.
신나.
음! 야, 너무 맛있어.
가스라이트.
너구리. 아, 엉덩이 너무 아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음.
밥 말아 먹고 싶다.
라면 꿀맛이야.
음.
음, 고 고기 개 맛있겠다.
밥 하나 말아 먹을래? 내가 돌려올게. 나 원래 고기 먹을 때 밥을 안 먹거든.
좋아. 아, 너도 잘 먹지 않냐?
유심이랑 나랑 하나 나눠 먹으면 되겠다.
그래, 내가 하나 더 먹게.
어.
<laughs> 밥만 가져왔네, 숟가락 없이. 너 시킬 땐 제대로 시켜야지.
시간이 없어서 편집을 못해. 지금 레슨도 하고 학교, 학교도 다니고 막 이러니까.
학교 다니고. 난 내, 나는 내일부터 할 거야.
존나 쳐요.
왜냐면 닭가슴살 이제 시켰어.
난 다이어트 도시락 먹는데 존나 맛있어.
쟨 다이어트 음식을 좋아해.
어, 난 진짜 좋아해. 샐러드 이런 거 개 좋아하고.
응, 나도.
어.
다만 그것보다 맛있는 게 더 많은 거지.
그치?
<laughs>
고기 그치만 다 먹을 수 있어.
너 불안불안하다.
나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 두근 많다니까.
근데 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남자친구랑 둘이 한 근 먹어.
남자친구가 누군데?
옛날 남자 맞았 남자친구. 그러게.
아 지금 이- <laughs> 아니 지금 있는 것처럼 내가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없잖아. 어. 전 전 전 전 전.
에? 아 배부르다. 아 배 터질 것 같아. 왜?
고기 다 먹어야지.
아 거기 다 먹어야지. 거기 싹 가나.
간다요.
해봐.
어떻게 하더라?
몰라.
손을 X자로 해야 돼, 먼저 시작을. 어.
아, 근데 뚜껑이 이게 안 되겠다.
아, 안 되네.
페트라서.
아, 왕언니 먼저.
아 잠시만.
<laughs>
나의 순으로 갑니다.
아 지네. 그다음 너잖아.
그럼 제가 제가 받 제가 드릴게요.
아, 제가 마지막에 하고 싶었는데.
아, 안 되죠?
받으십시오.
속전속결이다.
감사합니다.
어, 수전증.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수 성찬이야.
물을 다.
맛있어.
소스가 맛있어. 소스 달아 오늘.
너 달아? 큰일 났네.
달지?
어. 어, 미쳤다.
나 일단 오늘 너무 고생해서.
음.
먼저 고기 한 입.
고기 한 입 드세요.
유리 언니가 구워준 고기.
버섯을 좀 자를 걸 그랬다.
음. 엄마. 미쳤나봐. 쌀 저기다가 구워서 맛있기 쉽지 않은데 진짜 잘 구웠다 언니.
음.
음.
나 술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버섯도 있다. 없어질까 봐.
맛있어.
음.
천천히 먹고 롱런 해야 돼.
음. 진짜 나 오늘 힘들어서 토하고 또 먹을 거야.
오.
알지?
그렇게 그녀의 황혼이 시작되었다.
그니까.
<laughs>
완전 쓰고 있었어. 근데 나쁘지 않아.
음, 맛있다.
정신 색 같았어 약간.
온몸이 약간 <laughs> 인정.
그치?
음.
왜 그렇게 옷을 열심히 골랐는지.
내 말이 색 좋아하고 왜 이렇게 열심히 한 거야?
음. 쌈무 너무 맛있는데?
그지?
내 말이 너무 잘 샀잖아.
그럼 이거 없으면은 느끼해서 못 먹어.
밍밍해. 어.
어, 그러네. 뭔가 시원해.
내가 김치랑 안 하잖아.
어.
그래, 이렇게 싹 이렇게 없애준다고.
응. 맞아. 개운하네.
야, 신경을. 차이가 뭐야?
어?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
너 I야? 아, 맞아. 너는, 너도 I지.
A야.
나 I인데 난 두 개가 나와.
E도 나와?
친구랑 있을 때랑 레슨할 때랑 달라.
음.
레슨할 때는 E야?
친구랑 있을, 있을 때가 E야.
난 그냥 E.
나는 E야.
어, 언니 E야.
근데 나 이에스에프제이다?
<laughs> 언니는?
계획형.
알아. 말 안 해도 알 것 같아.
나는 레슨할 때는 아이에스티제이고 친구들이랑 있으면 이에스에프제이야.
응. 안 보는데도 실루엣이.
춤추고 있었다? 그랬더니 막
그리고 너무 바스락거려. 나일론이야? 뭐야?
어때 어때 소리 어때?
귀여워.
눈 약간 풀려서 짜증나 지금.
언니 불이 살아있어? 대단하군.
둘이 다른 얘기한 거 알지 방금 근데.
언니 있어?
불이 아직 살아있어 했잖아.
어.
언니가 나는 풀렸어?
내가 살렸다고 했거든?
아. 근데 혼돈의 카오스였어.
응. 근데 그럴듯했.
내가 잘못 들었나?
어. 하도 그러니까.
내가 워낙 못 들으니까.
상황 정리.
뭐래?
상황 정리.
뭐?
정답.
언니랑 나랑 처음 만났을 때 고깃집을 가가지고 기, 볶음밥을 먹었어.
아, 그래?
근데 언니랑 나랑 어색한 사이잖아.
아, 그치, 어색하지?
지금은 좀 덜하지만 난 그때는 더 심하게 막 냄새 예민하게 음식,
편식하고 막. 아.
아, 그랬어?
어, 음식에 좀 그랬거든.
어.
그래가지고 볶음밥을 딱 한 입 먹었는데 김비린내가 나는 거야. 내가 아, 김비린내 이랬는데 <laughs> 바로 이제 동시에 언니가 아, 김맛 나 많이 나니까 맛있다. 존나 가 진짜 갑분싸였어.
갑분싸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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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안 친했어가지고.
근데 나는 수지랑 첫 인상은 확실히 기억나는데 유심이랑은 기억이 없다.
난 있는데.
응?
내가 발야구랑 줄넘기 했었어.
나 줄넘기 잘 밟혔잖아.
근데 언니가 줄넘기인가 아무튼 뭔가를 같이 했어, 나랑.
아,
그래가지고 엄청 조그맣고 예쁜 언니인데 엄청 땡땡거린다. <laughs>
나 사르르 개 좋아해.
나도. 나, 나 공연했었었는데 아니 사르르.
살 얼음? 살얼음?
뜨뜨뜨뜨뜨 어떻게 내가 널 만나 이렇게 내 손을 잡아.
만나 잡아.
누구 노린데?
제이랑 정혁.
어.
나는 잠깐만 누워있을게.
왜? 안 돼, 싫어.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음, 안 되는 말들 아빠 노래봐요. 저리 저런 점이 싫다니까? 그냥 따뜻하게 해.
싫어.
따뜻하게 해주세요.
아 빨리 바꿔 빨리 바꿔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응? 이거.
이렇게 내 손을 잡아.
어우, 짜증나 진짜. 너무 짜증나.
<laughs> 엄청 어렵다. 고사.
한 병, 두 병. 몇 병이죠? 세 병! 하나, 둘, 셋, 네 병.
안녕. 맞아. 진짜 가위도 있어, 언니.
야, 이건 찢어 먹어야 제맛이지. 어, 이거 봐. 안에, 어, 안에 가위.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맛있지?
어, 뜨거워.
진짜 맛있어.
음, 어떻게 했을까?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열무김치 되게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